하나, 하나, 둘, 셋. 요즘에 세계 1위가 누구지?
요새 걔 아닙니까? 그 셰플러 아닙니까?
셰플러.
존란이랑 또 존란, 존람.
존남. 아, 근데 지금 셰플러가 지금 뭐 압도적으로 지금 랭킹 1위고
예, 걔랑 셰플러랑 몇 주째 계속. 예.
경기력도 장난이 아닌데, 근데 스윙 봤어요?
약간 좀 뭐 이렇게 예, 예, 무너지던데.
그렇지. 좀 특이하지. 요즘에 그게 이제 많이 이슈되고 있잖아.
예.
그 스윙이 이제.
그래요? 아,
근데 이게 뭐 그거 영상 보고 얘기하시는 분들 보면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나는 이제 조금 그 어디를 포인트를 보냐면 그 발이 이제 왜 가서 붙냐 이거지. 오른발이 그렇게 따라갈 정도로 스윙을 하는 거야. 그게 요즘에 내가 이제 하는 거랑 조금 그게 눈에 들어온 이유도 요즘에 내가 이제 스윙 스피드를 좀 올리려고 이제 하는데, 전체적인 스윙 스피드보다 다운 스윙 스피드를 좀 올리려고 하는데, 그렇지, 그렇지.
예. 네, 네.
그러면 그 다운 스윙 스피드를 끌어올려주는 게 뭐냐 이거지.
코어 힘인가요?
뭘 것 같아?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우리 권영 회원님께서 다운스윙 스피드라고 하는 거는 사실 뭐가 빨라야 되는 거지?
예. 예.
헤드 스피드가 빨라야 되는 거잖아. 그거를 빨리 끌고 와주는 게 뭘 것 같아?
결국은 이 골반이랑 이 힘 두 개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더하는 거. 예.
그러니까 내려오는 이 속도, 그거를 빨리 끌고 내려와 줘야 되는데, 이거를 힘으로, 예를 들어서 근력, 우리가 근육의 힘으로 만약에 이걸 끌고 내린다면 오히려 더 스피드 떨어진다고 나 봐.
아, 그쵸. 힘이 딱 들어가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오히려 이 채끝의 무게, 그러니까 채찍의 끝이 스피드가 엄청 빠르잖아.
네.
뭐 마하 속도가 나온다고 하더라고. 그 왜 유튜브 영상 보면 막 채찍 그게 있더만.
음,
그게 소닉 붐 쫙쫙 그 정도로 속도가 빠르다고 하는데, 그 정도로 하려면 이 코어에서 나와야 되고, 그걸 리드하는 건 나는 골반이거든.
음, 그쵸.
근데 그게 회전이 아니야.
뭡니까? 좌우운동입니까?
좌우로.
오, 그 이렇게 방송이 계시고.
그렇지.
이렇게.
따라와, 따라와.
네.
따라오지. 근데 셰플러 스윙을 잘 보면 물론 내 말이 맞다는 얘기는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난 그렇게 분석을 한다는 얘기지. 드라이버 스윙을 할 때는 발이 엄청 따라와.
맞아요.
근데 아이언은 또 그렇게 많이 안 움직여.
안 그래요. 음,
왜? 아이언은 스윙 반경이 스윙 궤도가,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렇게 얘기해. 아이언의 스윙 궤도는 전체적으로 만약 알파벳에 비유한다면 뭐에 맞을 것 같아? V, 아이언, V, V.
아이언이요? 아이언 V. 예, 딱. 네.
근데 나는 소문자 U자로.
작은 U요?
그러니까 뭐냐면 좌우 운동이 들어가줘야 돼.
음,
그러니까 V자라는 거는 회전으로만 치는 거잖아.
네, 그쵸. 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죠? 근데 약간의 좌우, 체중 이동, 하체 움직임이 약간 좌우 움직임이 있어야 나는 더 다운스윙 스피드도 나오고 조금 더 채가 잘 빠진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걸 만들어주는 건 지금 그 움직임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언은 드라이버보다는 아크가 좀 작지.
음, 네,
그러니까는 내가 볼 때는 발이 좀 덜 따라오는 거고, 드라이버는 이제 그만큼.
네.
그래서 셰플러가 비거리도 많이 나가는데 사실 드라이버 방향성이 되게 좋아.
아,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 연습을 하다 할 때 등에 담이 왔는데, 왜냐면 감기 걸려가지고 컨디션이 안 좋은데 내가 다운스윙 때 이 하체 리드하는 연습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등에 좀 담이 와가지고 아픈데 지금 괜찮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일단 등 운동을 지금 하고 있고 어깨랑, 그 다음에 하는 게 이제 이 코어 운동, 여기 코어 운동하고 그 다음에 허벅지 운동을 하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스윙 스피드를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게 이제 이 다운스윙 때 골반을 이제 당겨주는 연습을 해줘야 돼요.
아, 위주로 하시네요. 네, 음, 왜냐면
그러면은 지금 단순해. 자, 어깨 잡으세요. 일단 훅이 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훅이 날 수밖에 없어.
예,
지금 7번이 190이 나간다는 거는 아무래도 이 샤프트가 이렇게 때린다는 얘기거든. 맞죠?
예,
그러면 이게 옆으로 때리는 걸 앞으로 때려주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면은 방향도 살고 비거리도 더 좋아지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자, 아까 V자기도 얘기했잖아요. 어디를 잡으세요? 만약에 스윙을 그 자리에서 턴, 아니요, 백스윙 올려보세요. 턴에서 턴으로 쳐버린다면 감길 확률이 많을 거고, 자, 만약에 살짝 갔다가 이렇게 해서 임팩이 들어간다면, 그렇지.
네, 맞아요. 좌우로, 아, 앞뒤로 가니까요, 무조건.
그러면 더 헤드가 스퀘어하게 맞겠지.
이해했습니다, 어떤 거세요?
네, 그렇게 해서 한번, 그렇죠.
돌면은 감기니까 앞뒤로만 하면 돼.
그러니까, 그렇죠.
아,
그러니까는 이게 순서예요. 우리 몸이 반응하는 순서가 일단 회전을 먼저 하는 게 맞아.
네,
그러다가 좋아지면 일단 내가, 왜냐면 스윙이 좋아진다는 건 빨라진다는 거거든.
음, 네,
빨라진다는 거는 우리 스윙은 직선이 아니라 뭐 퍼터처럼 그냥 어쨌든 in to in이란 말이야.
음,
그러면 빨라지게 되면 어쨌든 간에 클럽은 안으로 감길 수밖에 없어.
네, 네, 네.
그러면 이제는 좌우 움직임이 필요할 때라는 거지. 예. 자, 그 얘기를 이제 우리 셰플러를 빗대가지고 이제 한번 해보자.
음,
그 느낌으로 해서 세게는 안 쳐도 되니까, 예, 다운스윙 때, 그러니까 약간 배치기를 오히려 한다.
좌우로,
다운스윙 때 내 골반을 한시 방향 저쪽 오른쪽으로 좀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줘야지 좌우 움직임이 생겨요.
어때?
밀렸죠.
아니, 밀린 게 아니라 아니 일부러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일부러 저렇게 갔어요.
근데 구질 봐봐.
음, 아, 이거 푸시네요, 그냥 약간.
일자로 반드시 가지. 그치? 이게 지금 조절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 카운터로 갈 거 아니야. 자, 또 어때?
그러니까 느낌을 이렇게 간다고 하니까 확실히 이렇게 감기진 않네요.
반듯해지지. 절대 안 감기지.
예, 거리도 많이 나고.
맞아. 구질도 좋아지.
음,
감길 수가 없죠. 왜냐면 임팩 때 내 하체가 내 몸이 스퀘어하게 잡고 있는데 어떻게 빠져?
예. 바로 이해했습니다.
바로 해야지.
우등생 옵니다.
아이, 바로 해. 아니, 쉽게 설명하니까.
그죠?
<laughs> 단순하게, 단순해.
맞죠, 맞습니다.
이걸 이제 얼마나 잘하냐 못하냐 차이인 거지. 어때? 훅 하나도 안 가. 지금 세 번 쳤는데 오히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약간 푸시 스트레이트성 구질이 나오면 이제 그때부터 일단은 그냥 한번 쳐보는 거야.
음,
살포시 그냥 한번 쳐보세요.
네.
좀 과하게 밀어준다는 느낌 갖지 말고 그냥 한번 몸이 자연스럽게 반응을 하는지 체크.
그냥, 여기 가서 감았어요.
그렇지.
팔이 가서.
자, 기회 두 번 더 줄게요.
이거 생크.
그렇지. 자, 방금 처음 거는 훅이 났고 지금 건 생크가 났단 말이야.
예.
왜 그런지 내가 알려줄게요. 자, 한 번만 더 쳐보세요. 좋아요. Not bad. 자, 방향을 해보니까 지금 무의식적으로 밀어주는 작업을 팔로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음,
팔로. 그러니까 이게 우리 몸이 예비 동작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머릿속으로 다운스윙 때 나는 아까 내가 한시 방향으로 약간 배치기 하듯이 하고 하세요라고 하게 되면 내가 다운스윙 때 이렇게 하체를 쓰기 위해서 백스윙 때 하체가 가.
네.
이해돼요?
당기듯이 이렇게 하는 거.
아, 그렇지. 왜냐면 다운스윙 때 내가 하려고 그러면 예비 동작으로 당연히 하체를 쓰게 돼 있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아까는 자연스럽게 나왔는데 무의식적으로 그냥 해보자라고 하면 내가 클럽을 들고 있잖아. 이 클럽을 한시 방향으로 나동으로 치려고 하면 팔을 쓰게 돼 있어.
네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냐면 이거 차이를 알려주는 이유가 그냥 만약에 어때요? 이렇게 한시 방향으로 골반 밀면서 아니면은 하체를 쓰면서 스윙을 할 때 반드시 가져. 그대로 이제 가져서 연습하세요라고 하면 팔로 안 나와.
음,
그러니까 여기 할 때랑 안 나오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머릿속으로 계속 신경을 써야 돼.
네. 네.
네. 자, 그러면서 이제 스윙을 하면서 밸런스를 잡아보세요. 제일 좋은 건 빈스윙을 하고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왜냐면 빈스윙을 하면 과하게 쓸 수 있잖아. 그렇지.
아까 되게 잘한 거예요. 그래서 푸시 스트레이트 구질이 나올 정도로 연습을 계속 해줘야 돼. 가운데로 치려고 하지 말고, 네, 한시 방향으로 그냥 아직은 한 10분 정도 날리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오히려 한시 방향으로 조금 더 약간 푸시성으로 친다라고 생각하고 연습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가운데로 밸런스를 잡는 게 좋지. 그러니까 잡히도록 하는 게 좋지.
네.
딱 나도 모르게 가운데로 쳐볼까? 하면 옛날 스윙이 나와요.
네.
아주 좋습니다. 지금 37분이니까 30분 될 때까지 네, 하고 드라이버 해볼게요.
드라이버, 예.
그리고 이제 그거를 긴 클럽에다 적용을 해줄게요. 그렇지. 오른발이 다운스윙 때 확 따라가서 붙는 느낌이 날 거야. 지금도 빠졌어요.
네.
자, 스윙 보여줄게요. 자, 보세요. 백스윙 갔다가, 자, 지금 백스윙 때 하체 잘 갔어. 근데 다운스윙 때 임팩 전에 벌써 골반 돌아갔지.
네.
자, 근데 전에 반드시 간 걸 한번 볼게요. 어때?
좀 더 잡고 있네요, 그러면.
잡고 있지. 더 왼쪽으로. 왜 버텨줘라는 얘기 하잖아.
네, 아,
어때? 지금 저기 쫙 왼쪽 허벅지가 딱 버티는 게 보이잖아.
네.
그러니까 과하게 아예 한시 방향으로 약간 배치기 괜찮아 한다고 생각하고 연습을 하세요. 그렇지. 좋아요. 더 밀었어야 돼. 응. 또.
아, 아이언 거리는 참, 그죠? 꽤 멀리 가는 편인데, 그죠? 드라이버가 그렇게 안 나가서. 아, 아이언은 진짜 멀리 칠 수 있는데. 이게 더 생겼다.
아이언은 거의 PGA 거리지.
유튜브 짤 가도 7번이 7번.
7번 아니 얘기 지금? <laughs> PGA보다 더 많이 나가는 거지. 보통 190야드 정도 치는 것 같던데.
예. 그러니까 아이언은 확실히 멀리 가는데 드라이버가 300을 못 찍어서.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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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괜찮아요. 자, 푸시 슬라이스, 푸시 스트레이트 구질을 두려워하면 절대 다운스윙 때 하체들을 할 수 없다.
네.
아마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스윙 스피드, 즉 거리도 조금 세팅이 될 거예요.
네.
그렇지.
자.
그리고 지금 이 작업이 임팩트까지 유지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드레스 안쪽으로, 무게중심 앞쪽으로.
네. 네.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중심 앞으로 오고. 좋아요. Good shot. Nice. 좋아요. Good. 또 좀 더 힘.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어.
잠깐 숨 호흡 정리하고. 힘들고 되게 힘들어요.
네.
하체를 많이 쓰기 때문에. 스윙 느낌이 완전 달라요. 그렇게 하체에서 쓰면. 중심 앞으로 오고. 그렇지. Good shot. 좋아요. 볼 스피드가 지금 이렇게 치면 한 55, 56?
네.
50, 한 7? 뭐 이렇게 해서 180? 많으면 190 정도에서 정리가 될 것 같은데, 7번이.
저 175 정도 봐요. 평소에는.
근데 지금 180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세게 안 치고. 예, 근데 좀 컨트롤해서 70 정도 보고 치긴 하는데 평소에는.
그렇죠. Good shot. 이렇게 스윙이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딱 180 나왔네. 이렇게 해서 이 스윙으로 이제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연습을 하면 돼요. 절대 바꾸지 않고.
네.
그대로 하면 돼요. 자, 커피 한잔 줄까요?
물 한 잔 주세요.